작업 과정을 알려주세요. 안녕하세요. 비엔아이 빨간펜 윤정진입니다. 비엔아이 one-to-one 질문지 작성법 스물여덟 번째 시간입니다. 서비스 설명 여섯 번째, 작업 과정을 알면 이해도가 올라갑니다. 애티튜드 챕터 소신 있는 비엔아이 춘향이 앨리스의 과자정원 김은정 대표님이십니다. 우리 김 대표님의 질문지에는 이런 내용이 들어가 있습니다. 주문부터 제작, 발송까지의 그 일련의 과정을 이렇게 이해하기 쉽게 잘 설명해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매일 주문이 가능하고 매일 제작이 가능하지 않기 때문에 이런 프로세스를 설명해 주시면 저희가 오해도 없고 주문도 제대로 할 수 있겠죠. 퍼스트의 재무주치 밸류마크 허용재 대표님은 개인 재무 설계를 하시는데요. 이거를 그냥 말로 여러 가지 프로세스를 거쳐서 개인 재무 설계를 하고 있습니다 라고 하면 잘 이해가 안 되죠. 그래서 이렇게 각 프로세스별로 설명을 해주고 계십니다. 재무 설계사와 고객의 관계가 정립되는 시기가 있고, 목표 설정과 자료 수집하는 시기, 재무 상태를 분석과 평가, 또 설계안을 수립하고 제시하고 그 설계안대로 실행하고 지속적인 점검을 하는 프로세스를 거친다. 각각의 내용에 대한 자세한 설명도 같이 소개해주고 계십니다. 훨씬 이해가 올라가지요. 예, 퍼스트의 비엔아이 하얀 손수건 한마음 라이프의 박미숙 대표님이십니다. 예, 선불상조가 아니고 후불상조예요. 근데 무료 회원 가입 절차가 있습니다. 이렇게 어, 신청서를 작성하고 가입 확인 안내를 받고 증서를 받고 나중에 장애가 발생하면 이제 접수하게 되면 바로 이제 출동을 하신다. 이런 일련의 과정들을 아주 일목요연하게 잘 설명해 주고 계십니다. 퍼스트의 브랜드 스나이퍼 제이앤 컴퍼니의 주영혜 대표님은 이제 브랜드 개발을 하시는데요. 예, 브랜드 개발 참 어려운 부분입니다. 이런 프로세스를 이렇게 스텝별로, 프로세스별로 잘 정리해 주셨습니다. 계획을 세우는 단계부터 리서치와 분석, 전략을 세우고 디자인을 하시고 프레젠테이션을 하는 이런 과정들을 아주 잘 설명해 주셨습니다. one-to-one 할 때 이런 과정을 잘 설명해 주시면 이해도가 올라가겠죠. 예, 프라미스 챕터 비엔아이 봉준호 감독, 홍스랩의 홍순성 대표님은 영상 제작을 하시는데요. 마찬가지로 이렇게 자료 준비, 원고 작업, 성우 녹음, 영상 제작, 완성까지의 단계를 이렇게 아주 일목요연하게 잘 설명해 주셨습니다.
예, 프리마 챕터 기업 성형 전문의 수엔진 컴퍼니의 박순희 대표님. 네, 이분 하시는 일 엄청 많습니다. 그 중에 정부과제 수행을 하십니다. 그래서 절차를 이렇게 소개를 해주셨어요. 사실 이 부분 되게 어려운 부분입니다. 근데 이거를 이렇게 단계별로, 부처별로 기관 선정하고 선정기업과 협약식을 하고 과제 내용 검토를 하고 일정을 협의하고 수행 내용을 개발 및 기간별 컨펌을 하고 과제 중간 보고 및 결과물 체크, 그 다음에 과제 최종 결과 보고물 보고서 제출, 보조금을 정산하시고 유지 보수 및 지속적인 관계 유지, 이런 단계를 설명해 주셨습니다. 예, 이해도가 올라갑니다. 네, 엑설런트 챕터 면접의 신 소피쌤 편소희 대표님이십니다. 저희가 그 입시생이 없거나 또 입시를 치른 지 오래된 분들, 특히 저 같은 사람은 잘 모릅니다. 이런 오래돼가지고 이렇게 면접을 치르는 시험이 있고요. 그렇지 않은 시험이 있는데 전국대학에서 면접평가 비율은 구십오 퍼센트 이상이다. 그래서 각각의 프로세스를 이렇게 일목요연하게 설명해 주셨습니다. 이해도가 올라갑니다. 프라미스 챕터 변리사의 상표 변리사 사랑특허 법률사무소의 박소연 대표님은 특허 등록 과정을 이렇게 설명을 일목요연하게 해주고 계십니다. 출원부터 갱신까지 각각에 대해서 또 원투원 때 설명을 해주시면 이런 과정을 겪어서 라고 이해를 할 수가 있겠죠. 퍼스트에 진짜가 나타났다. 라움 인테리어 김석훈 대표님은 인테리어 시공 직전까지의 과정을 설명을 해주십니다. 미팅과 실측, 설계 및 디자인, 초안 미팅, 쓰리디 작업, 이 차 미팅을 거쳐서 견적 작업 및 시공에 들어간다. 각각에 대한 내용도 이렇게 잘 설명해 주셨습니다. 예, 더강남 챕터 간지남 디자인조이의 김현상 대표님도 예, 간판 하시는 분인데요. 간판 시공 프로세스를 이렇게 잘 설명해 주셨습니다. 미팅과 실측을 하고 디자인을 하고 카카오톡 미팅을 하고 계약금 및 상세 디자인을 수정하고 디자인이 결정되면 그 다음에 시공과 잔금을 받게 된다라는 과정을 이렇게 잘 설명해 주고 계십니다. 이해도가 올라갈 수밖에 없죠. 예, 작업 과정을 알려주십시오. 이해도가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